공릉동 과기대 근처에서 이 세 곳을 10,000원으로 볼 수 있다고? 한 번 놀 때 지출이 큰 과소비러들 주목! 보드게임 카페 보드스토리는 평일에 6,000원을 가지고 가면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 카페야. 게다가 1인 2 음료도 필수가 아니야. 24시간 운영이라 시간 제한 없이 즐길 수 있어. 음식 주문은 태블릿으로 할 수 있고 기다리는 동안 게임을 정하고 놀면 돼. 게임 종류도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게 돼. 이렇게 보드스토리에서는 재밌게 놀고 슬슬 배가 고플 때는 바로 이곳! 수요미 식회에서 방영한 정말 매운 떡볶이를 먹고 가자. 양이 이렇게나 많은데 4,000원이라니. 게다가 혼자 가서 양이 부담된다면 2,000원어치로도 시킬 수 있어. 나는 친구랑 가서 먹었으니까 배도 불렀겠다. 코인 노래방으로 마무리하자. 이곳은 정말 1,000원에 대국이 들어와. 나는 친구랑 2,000원씩 내서 16곡을 불렀어. 방도 굉장히 많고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이모님이 물도 갖다 주셔. 게다가 이곳은 마이크 소독을 매일 하기 때문에 믿고 갈 수 있어. 이렇게 세 곳을 놀고 나면 정말 10,000원으로 올 수 있지? 공릉에서 노는 건 어때?